여기는 서초 신반포 22차 재건축 아파트 현장입니다. 지하철 3호선 잠원역에서 한 300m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는데요. 이쪽으로 조금만 가면 한강이 있습니다. 이곳은 2022년 이주를 했고 철거도 했습니다. 그런데 아직 공사가 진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공사가 시작되지 못하는 이유는 시공사와 조합이 공사비 협상이 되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시공사가 공사비 협상을 요구했기 때문에 공사비를 두고 난항을 겪다가 이제 겨우 협상이 되어서 공사가 들어갈 듯한데요. 그것도 아직은 미지수입니다. 문제는 공사비가 가히 충격적이라는 것입니다. 3.3제곱미터당 1,300만 원인데요. 역대 최고가입니다. 여기가 22차 재건축 자리고 저기 지금 새로 짓고 있는 데가 메이플자이입니다. 메이플자이는 내년에 입주죠. 7년 전 재건축이 추진될 때 계약한 공사비가 569만 원이었는데요. 1,300만 원은 2.5배 뛴 가격입니다.
공사비가 제일 비쌌던 데가 어디예요?
공사비가 제일 비쌌던 데가 제가 알기로는 서초구의 방배 3호 12동 13동 그 가로주택 사업이 1153만 원, 1150만 원이 넘었으니까 그것보다 이게 지금 훨씬 더 비싸게 공사비가 책정이 된 거죠.
여기 살던 사람들 어디로 갔어요?
그거 제가 자세히는 그분들 어디 갔는지 모르겠지만 보통 이 지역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 인근 어딘가에 전세나 월세로 옮겨갔을 텐데 은행에서 대출받아서 전세로 옮겨가신 분들은 아마 그 이자 때문에 좀 힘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뭐 좀 여쭤볼게요.
예, 예.
여기 그 신반포 22차 공사 언제 들어간대요?
지금 거기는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원래는 합의가 됐으면 바로 지금 그 기계 투입해가지고 바로 들어갔어야 되는데.
공사 시작하는데. 원래 22차 재건축은 같은 구역 내에 있는 320가구 규모의 신반포 7차와 통합 재건축을 검토했었는데요. 포기했습니다. 그 이유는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에 달하는 과도한 부담금을 내야 하는 초과 이익 환수제를 피하기 위해 신반포 22차 한 개 동만 재건축하는 그야말로 나홀로 재건축 사업을 택한 거죠. 그런데요, 초과 이익 환수제를 피하려다 오히려 더 크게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공사비가 역대급으로 뛰었기 때문인데요. 보통 소규모의 고층 아파트를 지을 때는 대단지보다 공사비가 1.5배 정도 더 들어갑니다.
재건축 사업의 속도를 내기 위해 단독으로 추진했다가 그게 오히려 화근이 될 수 있는 겁니다. 22차 경우는 지금 2년 전에 철거하고 다른 데로 다 이주를 했잖아요.
네.
그럼 그분들은 대출받아서 이주한 거 아닌가요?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 이주비 대출이 예전에는 뭐 무이자 이주비 대출이 있었지만 지금은 그런 게 없고 다 유이자 대출이기 때문에 지금 계속 이분들은 밖에 나와가지고 계속 지금 대출이자를 내고 있는 현실이거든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지역에 전세로 옮겼다, 뭐 아니면 뭐 월세로 옮겼다, 그러면 그 이자를 또 계속 내야 되잖아요.
예. 네. 그렇죠. 그 무시 못합니다. 그 지금 대출이자도 적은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
보통 이 지역에 전세로 옮기면 한 8, 9억 하지 않나요? 아무리 오래된 아파트라고 하더라도.
거의 지금 기존에 여기가 35평하고 40평이 있거든요.
네.
근데 대부분 옮긴 그 평균치를 보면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 한 8억에서 한 10억 정도 선에 다 세를 나와서 지금 있는 입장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정도 금액이면은 지금 대출이자가 훨씬 높기 때문에
와, 그러면 입주할 때까지 계속 그렇게, 그럼 그 돈만 하더라도, 이자만 하더라도 뭐 한 2억 가까이 되겠네요.
계속 내야 되는 입장이죠. 그러니까 뭐 실제적으로 어느 조합원 같으면은 건물이 해체가 안 됐으면 다시 그 집으로 들어가고 싶다는 얘기까지도 할 정도예요. 그러니까 조합원 입장은 결국은 시공사한테 질질 끌려갈 수 없는, 밖에 없는 그런 현실이죠. 내가 들어가고 싶어 들어갈 집도 없고 이미 건물은 해체돼 있고 다달이 이자는 나가는 현실에서 결국은 제가 봤을 때는 객관적인 상황에 놓고 보면은 시공사가 요구하는 대로 다 들어줄 수밖에 없는 입장이죠.
사실 조합 입장에서는 그 공사비를 안 올려줄 수도 없잖아요.
좀 틀린 부분이 뭐냐면은 애초에 이제 조합원들이 현 그 집에 살고 있으면서 협상이 이루어지는 경우 같은 경우는 합리적인 부분을 찾을 수 있는데 이미 조합원들이 떠난 입장에서는 이거는 거의 one side 방식으로 끌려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뭐 그 시공사가 완전히 슈퍼갑이 돼버리는.
그렇죠. 전반적으로 보면은 그래도 강남권은 어쨌든 공사비를 더 부풀리는 한이 있더라도 공사를 진행해도 또 나중에 그 올린 만큼의 또 그런 어떤 지금 현재 재건축이 추진이 되는 입장인데 강북 같은 경우는 그게 굉장히 좀 힘든 입장이에요. 내 집값은 5억인데 건축비가 5억이 넘는 거예요. 그러니 어느 누가 그걸 그렇다고 해서 나중에 그걸 내가 추가적으로 5억 이상을 내고 건축을 했을 때 그만한 값어치를 누릴 수 있느냐 하면 또 그렇지 않기 때문에 지금 말도 안 되는 금액이죠. 왜냐하면은 보통 평당 건축비가 한 7, 800 선에 다 합의를 받던 부분인데 1390을 요구했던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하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잖아요. 해야지. 지금에 와서 그 건물 다시 지원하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기존의 아파트들은 거래가 좀 됩니까? 어떻습니까?
지금 좀 급매물 위주로 좀 거래가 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도 거래되는 패턴이 신규 아파트가 오히려 더 거래가 쉽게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그쪽은 거의 급매물 아니면 힘들고 그래도 관심은 재건축 쪽으로 관심이 많습니다. 이쪽은 재건축.
그러니까 재건축이 될 만한 아파트의 급매를 찾는 분들이 있는 거죠.
그렇죠. 여기 일반 분양이 지금 거의 16억, 17억 정도 됐었거든요. 25평이. 근데 10,000명이 넘게 신청을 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돈은, 그 얘기는 뭐냐면 결국은 내가 16억, 17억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다는 얘기.
가지고 있다. 선생님께서는 여기 반포 지역에서 부동산 관련 일을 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어요?
네. 지금 이제 내년 2월이면 이제 30년, 만 30년 됐습니다.
<laughs> 30년이면 이 지역에 대해서는 뭐 완전히 손바닥 보듯이 보고 계시겠네요.
네.
원베일리 있지 않습니까? 저기 원베일리.
네네. 예.
거긴 지금 사실 매물이 많이 나와 있는데 다 그냥 고가에만 나와 있거든요.
예. 맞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이 지역 전문가로 어떻게 보세요?
왜냐하면 이제 보통은 사람들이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입주 시점이 가장 비싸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작년 8월 말부터 이게 입주를 했는데 실제적으로 이제 그분들 같은 경우 입장은, 아, 내가 원하는 금액이 이 정도니까 내가 내놓고서 팔리면 팔리고, 실은 그런 분들이죠. 그분들 입장에서는 지금 당장 입주하면서 매물을 내놨던 이유는 아마 저희가 봤을 때는 곧 있으면 옆에 이제 1, 2, 4주구나 3주구가 이제 곧 있으면 또 입주를 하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현재는 원베일리가 최고지만 곧 있으면 또 밀리거든요.
또 바뀌고 또 바뀌고 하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그 전에 이제 어떻게 보면 그 집을 이제 팔 사람들은 파는 건데, 결국은 그 이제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최고가로 팔고 싶은 건 누구나 뭐 생각하는 부분이니까.
그럼 매매로 내놓는 분들 입장에서는 지금이 최고가다라고 느낄 수 있다는 거네요.
그렇죠. 상식적인 선에서 놓고 보면은 말이 안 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지만, 예, 근데 이제 또 현실적으로 놓고 보면은 실제 거래가 되거든요.
지금 가격이 22차 대출받아서 이사 나가신 분들 있잖아요.
예, 예.
그분들 중에 혹시 너무 힘들다 뭐 이런 분들은 안 계십니까?
맞습니다. 예.
뭐 이자가 너무 많이 나온다.
그래서 얼마 전에도 급매물이 두 건이 거래가 됐어요. 거기가 40평짜리가 저희가 볼 때는 거의 이 동네에 한 25평 가격, 신규 아파트 25평 가격으로 팔린 물건이 있거든요. 그게 왜냐하면 이제 건축비에 대한 부담감이 커지니까, 그러니까 그 문제가 커지고 공사 진척은 안 나가고 매달 그 이자를 내야 되니까 결국은 급매로 처리된 게 두 건이 있었어요.
또 거기에는 원래 연세 드신 분들도 많이 사셨잖아요. 그죠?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수익이 없는 상태에서 이자를 계속 내고 있다면 그건 다 부담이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연세가 있다 보니까 대출도 안 되고. 저 표영호 TV 잘 보고 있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번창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재건축을 잘못 시작했다가 집도 잃고 돈도 잃는 경우가 있습니다. 재건축으로 돈을 벌 수 있는 시대는 지나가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표영호 TV였습니다.